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검찰총장, 대검차장, 전국 고검장 총사퇴. 네, 이젠 국회의원 국민탄핵제 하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검찰총장, 네, 대검차장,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김오수, 에, 김오수 검찰총장이죠. 그리고 고검장 여섯 명 전원 사표, 네, 의원 수사 폐지에 여야 담합했다, 이렇게 하면서 모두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에, 의원 수사 폐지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전국 고검장 전원 사의 표명, 검수완박 중재안 반발, 네, 이러한 정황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네, 김오수 검찰총장이 사직서를 제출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전국 고검장, 에, 대검차장, 에, 사의 표명, 네, 전체가 다 이렇게 에, 사의 표명을 하는 이러한 에, 초유의 사태가 어, 지금 어, 벌어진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어, 박병석의 여야 중재안에 대해서 여야가 합의했죠. 네, 중대 수사, 아, 중대수사청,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드는 것으로 네, 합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합의하면서 에, 결국에는 이 검찰이 다 사퇴를 했고요. 전에는 에, 국가수사본부를 만들었죠. 국가수사본부. 그래서 계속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경찰, 검찰, 에, 뭐 국가수사본부, 또 공수처, 에, 고위공직자 수사처죠. 그리고 중대범죄수사처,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국민 세금만 나가게 되고, 검찰은 의원수사, 네, 의원수사에 대해서 에, 의원수사 폐지다, 이렇게 어, 강력하게 에, 저항을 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예, 검찰도 사실 개혁이 돼야죠. 네, 검찰 에, 또는 로펌, 네, 검찰, 로펌, 법원 에, 다 개혁이 돼야 됩니다. 또 이제 정당, 에, 정당 지원금 받는 정당, 그리고 에, 국회, 에, 다 개혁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 이제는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를 논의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이 검찰도 검찰 조직을 싹 날려버렸잖아요. 네, 이것처럼 국회의원들이 대통령도 탄핵해버립니다.
또 뭐 서울시장도 탄핵해버릴 수 있고 검사, 판사 다 탄핵할 수 있죠. 근데 국회의원만 탄핵을 안 받아요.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를 시행해야 한다. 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에, 공감대를 확대해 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지방의원들, 뭐 서울시장이나 경기도지사나 에, 구청장이나 군수나 에, 도지사나 에, 또 지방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주민소환제가 시행이 되고 있죠. 주민들이 탄핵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인터넷과 서면으로 어, 동의를 받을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서면으로만 하면은 누가 뭐 가정에 방문해 가지고 서면으로 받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서면, 서면 동의, 이걸 동시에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에 국민이 주권을 되찾는, 네, 국민 주권, 주권 되찾기 운동이 벌어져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국회의원을 탄핵해야 한다는 거, 이것을 어, 국민들이 공감대를 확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